서른 평생은 늘려왔는데 이제는 줄여야 살겠더라. 제조업 공장장으로 30년 넘게 일한 56세. 생산량은 늘리고 인원은 관리하고 문제 생기면 더 붙이고 더 돌려야 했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퇴직을 앞두고도 이렇게 생각했어요. 이제 쉬면 되겠지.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거야. 그런데 막상 퇴직하고 나니 하루가 생각보다 버거웠습니다. 돈이 당장 모자란 것도 아닌데 마음이 계속 조급했고 통장도 예상보다 빨리 줄어들었죠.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. 퇴직 후 삶은 더하는 기술이 아니라 줄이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걸요. 본문 은퇴 후 삶을 지키는 핵심은 얼마나 덜어냈느냐다. 공장장은 늘 확대와 효율의 중심에 있었습니다. 더 생산하고, 더 책임지고, 더 관리하는 삶이었죠. 문제는 은퇴 후에도 이 습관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. 이 제조업 공장장이 퇴직 후 가장 크게 흔들렸던 이유는 이 세 가지를 줄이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1. 첫 번째, 삶의 속도를 줄이지 못했다. 현역 때 공장장은 늘 빠르게 움직였습니다. 전화, 보고, 점검. 하루가 정신없이 돌아갔죠. 퇴직 후에도 그 속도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. 아침에 일찍 나가고 일정 없이도 바쁘게 움직이고 괜히 계획을 꽉 채웠습니다. 문제는 이 속도가 지출과 피로를 함께 끌고 왔다는 거예요. 은퇴 후에는 열심히 사는 것보다 느리게 사는 연습이 더 중요합니다. 이 두 번째, 사람 앞에서의 책임자 역할을 내려놓지 못했다. 공장장은 늘 책임자였습니다. 문제 생기면 해결해야 했고 사람 챙기는 것도 당연했죠. 퇴직 후에도 그 역할을 계속하려다 보니 사람 만나는 자리가 부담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밥값, 술값, 조언, 중재 전부 내가 해야 할 것 같았거든요. 이건 관계가 아니라 은퇴 후에도 이어진 업무였습니다. 3. 세 번째, 고정비와 체면을 함께 줄이지 못했다. 현역 때 유지하던 집, 차, 생활비. 이 정도는 당연하지. 하지만 퇴직 후에는 이 당연함이 통장을 가장 빠르게 갉아먹습니다. 큰 지출이 아니라 줄이지 않은 작은 고정비들이 문제였던 거죠. 줄여야 할 건 돈만이 아니라 그 돈에 붙어있던 체면과 습관이었습니다. 사례 하나, 차는 그대로인데 운전할 일은 줄었다. 첫 번째 사례는 차량입니다. 현역 때는 필수였지만 퇴직 후에는 차가 며칠씩 서 있는 날이 많아졌습니다. 그런데 보험료, 세금, 유지비는 매달 그대로 나갔죠. 필요보다 체면으로 유지하던 비용이 은퇴 후엔 가장 먼저 부담이 됩니다. 사례 둘 사람 만나는 횟수를 줄이니 마음이 먼저 가벼워졌다. 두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. 모임 몇 개를 줄였을 뿐인데 하루가 달라졌습니다. 왜 이제야 이걸 했을까? 이 말이 나올 정도였죠. 사람을 줄였더니 외로움보다 여유가 먼저 찾아왔습니다. 사례 세사무 일정 없는 날이 제일 잘 버틴 날이었다. 마지막 사례는 일상입니다. 아무 약속도 없는 하루. 예전엔 불안했는데 이제는 제일 편한 날이 됐습니다. 돈도 덜 쓰고 몸도 덜 지치고 마음도 덜 흔들립니다. 이게 바로 줄이는 연습의 효과입니다. 마무리. 은퇴 후 삶은 관리가 아니라 정리다. 이 제조업 공장장 56세는 이렇게 말합니다. 이제야 알겠어. 은퇴는 관리하는 게 아니라 정리하는 거더라. 삶의 속도를 낮추고 관계에서의 책임을 내려놓고 고정비와 체면을 함께 줄이는 것. 이 세 가지만 해도 은퇴 후 삶의 안정감은 크게 달라집니다. 은퇴는 덜 사는 게 아닙니다. 가볍게 사는 법을 배우는 시기입니다. 그리고 그 출발선에 있는 게 바로 줄이는 연습입니다.